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카오뱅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금요일장 1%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장중에 보여진 이 변동폭 자체가 정말 심상치가 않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하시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차분하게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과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그죠? 자, 그럼 영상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목요일장 3,600억이라는 거래대금과 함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요일장 역시 엄청난 변동이 나왔는데 아랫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종가가 깔끔하게 29,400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자, 여기에 우리는 집중해야 됩니다. 시초가부터 이렇게 물량이 매도가 나온 걸 확인했지만 다시 한번 주가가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죠? 조금씩 조금씩 어때요? 저점을 높여가면서 안정적인 박스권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박스권 자체가 시초가에서 하락을 하기 시작했던 구간으로 회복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뭐예요? 외인과 기관 금투, 연기금까지 수급이 포함이 되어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세만 나왔다는 걸 감안해 봤을 때 어때요? 정말 많은 분들이 1월 11일자 물량을 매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카카오뱅크 주주분들 너무 속상한 채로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보고 있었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매집을 단순히 뭐 10% 혹은 20%로 마무리하시기보다는 제가 1차 목표가 말씀을 드릴게요. 1차 목표가 5만원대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 안에서 지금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을 돌파했을 경우에는 급등 흐름이 나와주면서 5만원대까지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도 좀 강력한 매물대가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 5만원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금 금요일장 마무리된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이 변동폭이 가볍지 않기 때문에 그만한 상승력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분석을 이어보자면 8월달, 12월달 보이시죠? 8월달, 12월달 전고로 자리라고 있었던 이 저항대마저도 이렇게 강력한 돌파 양봉과 변동성 많은 이 아랫꼬리, 이 분봉 흐름을 합쳐서 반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주가의 상승 추세는 굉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카카오뱅크 자체가 이 저가가 애초에 수많은 이 악재들을 받고 받으면서 형성된 자리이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더 떨어질 자리가 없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려서 죄송하지만 반에서 꼴찌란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더 떨어질 거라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전교에서 1등 하던 친구가 또 뭐야? 등수가 왜 떨어졌어? 등수가 한 단계만 낮아져도 너 1등에서 왜 2등 됐어? 이런 소리가 나오죠. 그래서 보통 실적이 최고치를 찍거나, 그죠? 기대감이 최고치까지 올라갔을 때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카카오뱅크는 기대할 것이 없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나와주고 있는 이슈들 많이 들어보셨죠? 주택 관련해가지고 그런 이슈들이 오히려 뭐야? 라고 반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저렴해진 상황이니 카카오뱅크는 우리가 기술적 반등 흐름만 보더라도 5만원대까지 1차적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 그걸 알기 때문에 매집이 시작되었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좀 스스로 대응하기 어렵고 주식이 어렵게만 느껴지시는 분들은 저 상남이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텔레그램방 오시면 되는데요. 자, 보세요. 간단합니다. 제가 8시 30분만 되면은 많은 분들에게 시초가 종목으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왜 추천을 드리는지, 손절가 목표가는 어떻게 되는지, 초보자분들께서 오시면은 그대로만 하시면, 자, 보시면은 빛샘전자 제가 추천드렸던 가격과 목표주가 도달, 화끈하게 급등해버리죠. 불기둥을 눌러주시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무료방이라고 하더라도, 그죠? 이렇게 보러 오시고 불기둥을 눌러주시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만한 이유는 쌍남이를 좋아해서 그러신 분도 있겠지만은 다들 수익이 잘 나니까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이라고 남기시면은 제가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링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있으면 사실 오늘 한솔 로지스틱스도 장중에 단타 종목으로 추천드려서 수익이 났는데 도대체 어떻게 타점을 잡는 거냐 라는 질문이 정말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 타점을 어떻게 잡는 건지 초보자분들 위해서 정말 중요한 비밀 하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정말 중요한 거니까 집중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서남이라는 주식을 우리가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았어야 됐을까요? 우리가 지금 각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를 하려면 확실한 매매 타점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언제 매수를 했어야 이런 추격 매수가 아니라 안전한 급등을 누릴 수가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께 지금부터 저 상남이의 매매 타점 모두 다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호 검색 적용을 눌러서 그대로 상남의 인생 지표를 적용을 합니다. 자, 보시면 상남의 인생 지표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 차트에 고스란히 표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뜨고 나서, 자, 말씀드립니다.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플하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상남의 인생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 같은 수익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 인생 지표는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수식이 전혀 아님을 말씀을 드리고요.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임을 공지합니다. 그 어디에서도 아마추어 같은 실력으로 따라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에서만 뜨는 건 아닌지 같이 살펴볼게요. 신성 데이터테크. 자, 그 어디에서 뜨고 있지 않다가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 이 인생 지표가 발생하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한 가지만 우리가 확인해 보죠. 그냥 단순하게 많이 급등을 하면은 무조건 뜨는 게 아닌가? 자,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검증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에코프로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주식인데, 이거 진짜 좋았지. 저도 이거 좀 많이 먹었는데, 자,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주식 지표가 뜨고 나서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수익이 대박이 납니다. 환장합니다, 이거. 사실 에코프로 정말 저도 좋아하는 주식이고 저도 정말 수익 크게 봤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냥 급등한다고 해서 뜨는 것도 아니고 그 어디에서도 그냥 무작정 뜨지 않습니다. 그 어디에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오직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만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 쌍남의 인생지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지어 시대를 정말 풍미했었던 박셀바이오 찾아보시면 정말 큰 급등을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디에서도 저 상남이의 인생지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뜨는 종목이 절대로 아니다. 아마추어 같은 분석으로는 절대로 이 인생지표를 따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승을 한다고 해서 무작정 뜨지도 않고 거래대금이 아무리 미치듯이 터져도 뜨지 않습니다. 왜? 삼성전자라는 주식 이것만 더 볼게요. 보시면은 국민 주식이라고 불리는 삼성조차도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 원하는 매매 패턴이 아니면 절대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최근에는 제가 제주반도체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잖아요. 인생지표가 떴기 때문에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러니까 1900명이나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보시고 이 중에 600명이 넘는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지금 문자 폭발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 이용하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 어쩔 수 없이 제가 연간 이용권을 끊었어요. 팍팍 밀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죠? 자, 저 상남이가 직접 개인 고객으로 등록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11월 21일 9시 26분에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어요. 이 인생지표가 뜨는 종목을 매주 한 가지씩만, 딱 한 가지씩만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드립니다. 뭐 이거를 지표를 돈을 받고 팔겠다 하더니 종목을 돈을 받고 준다 하더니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저 상남이가 오직 열심히 연구해서 만든 이 연구 결과를 매주 한 가지씩만 드릴게요. 대신 뭐 한 가지만 더 막 이렇게는 안 됩니다. 약속을 지켜주셔야 하고 선착순 매주 200분만 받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많은 분들의 신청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너무 가파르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부반도체까지만 제가 그냥 드렸는데 지난번에는 이렇게 LIG 넥스원 보이시죠? LIG 넥스원 보시는 것처럼 너무 많은 신청을 받아가지고 선착순 200명으로 제가 정했어요. 자, 그래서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LIG 넥스원 역시 자 98,500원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직접 제 개인 연락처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바다 사이트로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상남아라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남기시면은 제가 이 선착순 확인하고 나서 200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혹시라도 문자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 주에 기회를 좀 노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보브 반도체 지표가 떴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았으면 수익이 났습니다. 자, 당일 고가가 10,190원입니다. LIG 넥스원 마찬가지로 11월 30일 날 떴고 그 다음날 제가 당일 고가, 자, 지표 같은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고 98,500원 신호를 이날 그 다음날 잡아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원하는 이 매매 타점은 쉽게 말해서 그 어디서도 흉내낼 수가 없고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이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셔가지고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사실 저도 정말 주식을 힘들게 했던 사람 중에 하나고 이 매집 연구 결과를 얻어내기까지 너무나 힘들었어요. 정말로요. 그러나 어느덧 저도 이렇게 주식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고 구독자분들한테 저의 연구 성과를 조금이라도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좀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010-6468-0224 여기로 남기셔야 되고요. 상남아 이 세 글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시면은 제가 여러분께 매주 한 가지씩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정말 힘들게 만든 연구 결과라고요. 제가 심지어는 정말 너무 힘들게 주식할 때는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일주일 내내 수돗물만 마셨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가족들과 맛있는 건 먹고 싶고 여행은 가고 싶고 나도 좋은 차 타고 좋은 집과 행복한 가정생활 하고 싶은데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수돗물만 마셔가면서 매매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도 제가 이끌어 드릴게요. 제가 5천만 국민을 먹여 살릴 수 없습니다. 그죠? 그건 불가능해요. 그러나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제가 매주 한 종목씩은 여러분께 약속하고 보내드릴게요. 보내준다고 하면서 보내주지 않거나 돈을 받고 이런 종목을 사라고 하거나 혹은 이렇게 급등하는 지표가 뜨는 걸 돈을 주고 사가라고 하시거나, 자, 그런 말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확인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주 한 종목씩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공지드립니다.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반드시 반드시 영상을 보시고 나서 구독 버튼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신 다음에 문자를 남기셔야 돼요. 그냥 상남아 이렇게만 남기면 누구나 받아가겠죠? 그죠? 구독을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주신 다음에 참여를 해주시고, 혹시라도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해서 아쉬웠다면 다음번에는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 해당 주에 2주차에 올라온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겨놨습니다. 인증해 주시면서 저한테 문자를 남기시면 되세요. 이렇게 열심히 끝까지 보신 분들만 제가 이끌어 드린다는 겁니다. 그죠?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문자를 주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점 양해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렇게 세 글자 남기시기 전에 뭘 남겨둔다고요? 자, 구독 인증해 주시고 제 영상 보신 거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했다면 아쉬워하지 마시고 댓글로 이 영상 봤습니다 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서 상남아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물론 댓글을 남기실 때 저는 끝까지 봤어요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저도 그 종목에 참여하고 싶어요 라거나 매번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문자가 폭발하면은 이것마저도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내일도 와주실 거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